예, 오늘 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와서 음, 이렇게 질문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 아, 마지막 그때가 되면 어떠한 징조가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아, 어떤 징조가 있을 때 주님이 오실지를 어, 알아야 우리가 대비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징조를 좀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그때가 되면 우리가 아, 마지막 날에 더 대비를, 준비를 잘하는 삶을 살겠, 살고자 합니다. 이렇게 질문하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시는 것을 봅니다. 음, 세상 끝에는 내 이름으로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이 많이 올 거니까 너희는 깨어있어 주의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요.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씀하죠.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다. 그러니까 이때가 되면 아, 아, 정말로 내가 다시 올 그 날이 가까이 오고 있을 때임을 기억하고 아, 잘 대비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죠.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음. 아, 지금은 음, 어느 때입니까? 지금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갈급할 때이고 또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할 때이고 또 지금은 구원을 받는 삶에 집중할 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셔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한번 이렇게 보면 어떻습니까? 아, 정말로 처처의 기근과 재난의 많은 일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아, 정말로 예, 폭염이 진짜 이어지다가 또 폭우가, 폭우가 와서 아, 정말로 많은 음, 인명피해가 일어나는 일들이 예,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시대가 되고 있고요. 아, 그리고 또, 어, 이곳저곳에서 또 지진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또 화산 폭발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또 나라가 나라를 대적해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또 민족과 민족이 또 이렇게 대적하고 또 나라 안에서는 한, 한 민족 안에서도요, 예, 정말로 늘 대립과 분쟁만이 가득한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예전에 정치는, 예전에 우리의, 우리, 우리들의 이 민족 안에서의 삶은 물론 약간의 대립은 있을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협치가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완전 극과 극을 달리고 있습니다. 음, 음, 진보와 아, 보수가 서로 한 번도 양보하지 않고 끝까지 내 의견만 주장하는, 음, 그리고 자기의 의견만 옳다고 이야기하고 아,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는, 그래서 도대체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협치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고요. 우리 개인과 개인도 어떻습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요. 정말로 인간성이 상실해 실종되어져 가고 있잖아요. 그죠? 음. 아, 묻지마 폭행, 묻지마 살인, 뭐, 아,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있고요. 또, 어, 의견, 의견과 의견에서 나눔에 있어서도, 예, 상대방의 의견은 예, 존중되지 않, 음, 못하는 음, 이러한 일들이 정말로 빈번하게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바로 뭐예요? 이 모든 일들이 재난의 시작이다. 물론 이것이 종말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의 종말의 때라는 것은 아닙니다. 종말의 이제 시작점이다라는 겁니다. 아, 시작점. 그러니까 언젠가는 종말이 가까이 오고 있을 때라는 사실만은 머릿속에 기억하고 지금의 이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때라는 사실을 우리가 늘 마음속에 간직하고 살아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징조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이 징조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와 너무나 흡사해 있음을 우리는 음, 기억하면서 이러한 때 우리는 어떻게 정말로 우리의 삶을 만들어 가야 할지 함께 상고해보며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믿음, 안, 믿음 안에 깨어 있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오늘 육 절에 보면 음, 아, 이렇게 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죠. 아, 난리와 난리 소문이 듣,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 있, 아, 여기 아, 오 절이군요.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많은 이제, 어, 사람들이 어, 내가 그리스도야. 그러니까 나를 믿어라고 이렇게 말하, 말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음, 우리가 보면 우리 주변에 자칭 그리스도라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잖아요. 그죠? 어, 뭐, 음, 그 그레이스 교회인가요? 그 여, 저기, 여목사님이 저 뭐 외국으로 어, 가서 한 섬을 사가지고 자기 성도들을 이끌고 가고 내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뭐, 아, 우리, 우리 자체 안에서도 아, 있잖아요. 그죠? 통일교라든지 또 뭐 신천지라든지 제이엠에스라든지 뭐 영생교라든지 뭐, 아, 그 다음에 또, 음, 전도관이라든지, 어, 뭐 천부교도 진짜 지금 천부교로 바뀌었는데 천부교, 천부교라든지 이런 많은 교단들, 정말로, 아, 이단들이 나타나가지고 내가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 또 그런 그 정말로 그 곳에 가서 또 많은 사람들이 미혹돼서 그곳에서 정말로 자신의 삶을, 아, 정말로, 아, 그곳에 투자하고 있는 이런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 이렇게, 아, 우리가 조금만 방심하면, 음, 우리는 뭐요? 음, 아, 정말로, 아, 저게 진, 저게 진리인가 봐라고, 아, 착각하고, 어, 정말로 오해해서 그쪽에 휩쓸려 들어가는 잘못된 삶을 살아가는 경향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주님께서는 뭐요? 아, 자칭 그리스도라는 사람들이 나타날 때 너희는 뭐요? 믿음 안에서 깨어있어 그것을 잘 구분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한 우리는 믿음 안에서 깨어있다라는 것은 꼭 영적인 일에만 깨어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일에도 우리가 깨어있어야 되겠다라는 거죠. 음, 우리가, 아, 날이 흐리면, 음, 어때요? 아, 오늘 비가 오겠네? 아, 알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아침에 안개가 잔뜩 끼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오늘 우리 되게, 되게 덥겠다. 또 뭐 그렇게 어떤, 음, 현상을 보면서 우리는 그 날의 그 어떤 그 현상들을, 그 기후의 현상들을 우리가 어느 정도, 아, 이렇게 파악할 수 있어요. 아, 마찬가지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서, 어, 세상에 어떤 돌아가는 그 형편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뭐요? 지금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알, 알아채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 우리는 날씨 뭐, 아, 흐리면 비가 오겠다, 안개가 끼면 매우 덥겠다, 이런 것은 알면서도 우리는 어때요? 세상 일에 너무 무관심하게 살아간 적이 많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아가는지, 아, 또 우리가, 우리가 처한 이 시대가 얼마나 힘든지, 그리고 이, 이 힘든 시대, 시대를 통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오늘 우리는 너무나 그냥, 아, 힘드니까, 아, 살기 힘들어. 아, 왜 이렇게 살기 힘든 거야? 이러고 원망만 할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겨진 뭐요? 아, 뜻들을 우리가 캐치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파악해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대처할 수가 있죠. 그죠?
어, 지금 뭐 이렇게 많은 재난이 일어나고 있지만 그 재난이 일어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예요? 현상이 일어나는데 대비를 안, 대비를 안, 했, 안 한다는 거예요. 그죠? 오송 지하차도 사건도 어떻습니까? 미리 대비가 조금만 더 잘해놨으면 어때요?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참사였어요. 그런데 대비를 안 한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그런 엄청 정말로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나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돌아가는 세상, 세상 상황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뭐예요? 항상 나 깨어 있어서 아, 이, 지금 이런 시기, 이런 현상이 나, 펼쳐지고 있네. 내가 어떻게 대비해야지 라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그 위험을 벗어날 수 있지. 아, 뭐 힘드네. 아, 비가 오네. 이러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어때요? 음. 차도가, 지하차도가 잠기는, 잠겨서 많은 사람 죽는 것처럼 그 위험에 내가 노출되어서 내가 대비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내 삶이 파괴되어지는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항상 우리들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깨어있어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깨어있어야 뭐예요? 준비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요즘 가끔씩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요. 아, 요즘 비가 오면, 폭우가 오면 꼭 밤에 옵니다. 그래서 밤에 오는 게 지금 약간 저는 불안해요. 왜? 낮에 비가 오면, 낮에 비가 오면 막 뭐 물이 많이 넘치면 피할 수 있는데, 밤에 자다가, 밤에 막 자고 있는데 갑자기 뭐 산사태가 일어나고 뭐 하면 어때요? 낮에는 깨어있으면 뭐요? 산사태가 나면 징조가 나치잖아요. 막 산이 흔들린다든지, 뭐 땅이 흔들린다든지, 뭐 나무가 뭐 이렇게 쓰러진다든지, 뭐, 그 뭐 천둥번개 치는 소리 같은 것이 난다든지 이러면 도망갈 수 있는데, 잠들어 있으면 뭐요? 그 소리를 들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불안하긴 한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가 깨어 있어야 뭐요? 대처할 수 있는 시간을 마-, 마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요? 이 시대를, 지금의 정말로 이 처처의 기근과 지진과 재난이 시작되는 이 시기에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그래야 대비할 수 있으니까. 오늘 우리가 뭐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정말로 항상 정말로 정신적으로 깨어있는 그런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믿음, 믿음 안에서도 또 우리의 세상적인 삶 속에서도 모든 것을 잘 대처하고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지금은 어느 때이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할 때라는 사실입니다.
아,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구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때에 많은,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때는 그, 정말 종말이 점점 가까울수록 어때요? 사람들이 우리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을 미워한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를 뭐요? 많은 환난에 빠지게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많은 환난에 내가 어려움에 빠져. 그런데 구 절의 말씀은 바로 뭡니까? 구 절의 말씀은 내가 누군가에 의해서 내가 어려움에 처해져요. 그러니까 나는 그 어려움을 피하기 위해서 또 어떻게 합니까? 다른 사람, 내가 다른 사람을 또 고발하는 거예요. 아, 내가 아니라 얘가 그런 거예요. 내 책임을 누구한테 넘겨요? 이제한테 넘기는 거예요. 아, 내가 실족해서, 내가 믿음에 실족해서 이 사람을, 다른 사람을 내 대신 또 나도 나와 같이 똑같이 저 사람도, 아, 나만 고통받을 수 없어. 저 사람도 고통받아야 돼. 이러고 물고 늘어지는, 아, 물귀신 작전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현상이 발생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지 않기 위해서. 그러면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비록 나는 고통받아도, 비록 내가 힘들어도 그 고통을 누구 안에, 누구에서 끊어야 돼요? 나에게서 끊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전가해서는 안 된다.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나와 함께 하지 않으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물귀신 작전을 펼치며 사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가끔씩 그런 일이 있어요. 이제, 예, 그, 이제 우리가 이제 차를 타고 이제 운전하고 하다가, 아, 이제 딱지를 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정말 똑같이 과속을 했는데 재수없이 나만 걸릴 때가 있어요. 음, 재수없이 나만 걸려요. 그럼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 왜 나만 잡습니까? 저 사람도, <laughs> 저 사람, 저기, 저기 달려간 저 사람도 지금 과속해서 달려갔잖아요. 왜 나만 잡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은 우리 속에 뭐가 있냐면 죄성이 있어, 있기 때문에 아, 나만 당하는 게 억울한 거야. 나만 당하는 게 억울한 거야. 그래서 어, 나만 당하지 않고 저 사람도 저 사람도 같이 당해야 뭔가 아, 쾌감을 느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속에 있는데, 그런 모습을 우리, 우리가 정말로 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도 하나님의 사람, 세상 사람은 그럴 수 있다 쳐도 우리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해요? 실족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네. 실족하지 말아야 네. 그냥 내가 딱지 끊었으면 음, 그래 내가 잘못했으니까 내가 잘못했으니까 내가 딱지 끊는 거야. 그리고 그냥 당당하게 이렇게 어, 뭐 딱지 끊으면 돼요. 그죠? 음. 근데 왜 나만 끊어요? 이러면 이러면 그러니까 그런 마음, 그러니까 어떤 다른 사람을 물고 늘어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갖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면 내 속에 그런 죄성을 누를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죠. 지난주에도 가인 얘기했잖아요. 그죠? 가인은, 가인이 자기 제사가 안 받아졌을 때 분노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얘기하신 게 뭐예요? 네가 선을 행하였으면 어찌 낯을 대지 못하겠느냐? 죄가 네 문 앞에 엎드려 있으니 너는 그 죄를 다스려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죠? 죄가 네 마음속에 있어. 그러니까 너 그거 관리 잘해 라고 얘기하는데 가인이 그, 그 죄성을 관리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어요. 왜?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할 때 그 죄성을 다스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정말로 이 시대 속에 내가 환난을 당할 수 있어요. 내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당할 수 있어요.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그렇다고 나도 정말 미워하고 저 사람을 함께 고통 속에 빠뜨리려는 삶이 아니라 그냥 내 어려움은 내가 스스로 감당하고 그러면서 기도하기를 뭐요? 하나님, 내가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우리가 나아가야지. 왜 나만, 왜 나에게 이렇게 하면서 저 사람도 어려움을 당해야죠. 저 사람도 고통을 당해. 나보다 더 나쁘게 사는 저 사람도 있는데 왜 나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 죄는 내가 당하고 다른 사람의 약함을 위해서는 뭐요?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시대가 바로 오늘 이 시대인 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지금은 어느 때이냐? 하나님의 뜻을 알고 전해야 될 때이다라는 겁니다. 아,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때야 끝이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보고 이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온 세상에 어떻게 돼요? 증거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온 세상에 증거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아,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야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해요? 전할 수 있죠. 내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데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어요? 못 전하죠. 우리 음, 그 대변인, 뭐 국회, 뭐 민주당, 뭐 국민의힘 보면 누가 있어요? 대변인이 있어요. 대변인. 네, 대변인이 뭐 하는 사람입니까? 대변인은 그 당의 뜻을 국민들에게 또 기자들에게 뭐요? 대신 말해주는 사람이 뭐요? 대변인이에요. 그러면 이 대변인은 항상 무엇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 당의 그 지침, 그 땅이 추, 그 당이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자기 당의 뜻을 국민들에게, 기자들에게 제, 뭐, 제대로 전할 수 있죠. 모르면 어때요? 그냥 자기 소리만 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 우리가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뭐요? 하나님의 대변인으로 세워진 사람들입니다. 우리, 우리 모두는. 뭐 목사만 하나님의 대변인이 아니에요. 목사가 설교한다고 목사만, 목사님만 하나님 뜻, 하나님 뜻 잘하면 되죠? 이러면 안 돼요. 우리 구약시대에 보면 가끔씩 보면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보여요. 당신의 하나님께. 예, 국민들이 선지자한테 나, 나와서 그렇게 얘기해요. 당신의 하나님께 기도해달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목사의 하나님만 하나님이고 성도의 하나님은 아닌가요? 아니잖아요, 그죠? 성도의 하나님이고 목사, 목사도 하나님 앞에 성도인 거예요. 그죠? 목사도 하나님의 사람이고 성도도 하나님의 사람인 거예요.
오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대변인으로 세워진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고자 하는 뜻이 무엇인지를 잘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깨달았으면 어떻게 돼요? 대변인은 알, 아, 알았어. 그리고 그냥 가만히 침묵하고 있는 사람은 대변인이 아니에요. 그죠? 알았으면 전해야 되죠. 누구에게? 국민들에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았으면 그 뜻을 세상 사람들에게 대변하는 대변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 시대가 살아야 될, 우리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야 할 삶의 지침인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어떻습니까? 정말로 인간성이 실종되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아이를 낳고 정말 그 아이를 태어나자마자 무참하게 죽이고, 또 알지 못하는 사람을 찾아가서 죽이고, 나와 사귀다가 헤어졌다고 죽이고, 어, 오늘 아침에 또 본 건 뭐냐면, 어, 그 이십 대 사람이 사십 대 가장을 택배에 이제 분류 작업을 하는 사람이었나 봐요. 근데 이제 그 밤에 이제 자, 자, 이제 분류하다가 잠깐 쉬는 시간이 있는데, 그 휴게 시간 한 시간에 이제 잠을 자는데 이 사십 대 가장이 코를 너무 많이 골았대요. 이십 대가 들으니까 코를 너무 많이 고니까 자기가 쉴 수가 없으니까 그 코 고는 것 때문에 싸우다 싸우다가 뭐요? 분류 작업을 하고 있는 사람 곁에 가고 칼로 다 무참하게 찔러서 살해하는, 정말 코 곤다고 해서 살해하고, 자기 기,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살해하고, 이런 인간성이 실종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 인간성, 인간성을 다시 회복하는 일이에요. 인간성 회복은 무엇을 통해 가능하느냐? 하나님의 은혜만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들 깨닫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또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서 저 사람이, 저 사람 마음속에도, 저 사람 삶 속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될 수 있도록 하는 그 뜻을 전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사명임을 기억하시고 이 사명을 잘 견짐으로 말미암아 정말로 이렇게 인간성 실종의, 인간성 실종의 시대 속에 다시 인간성이 회복되도록 하는데 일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